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은 뱀의 간교한 유혹에 넘어가는 인간의 탐심과 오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이 이러한 인간의 탐심과 오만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창세기 3장 7절에서 13절은 인간의 거짓된 경향성을 보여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창세기 3장 7절에서 13절 이것을 한 단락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장면 전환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8절에서부터 13절 이것을 한 단락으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그때그때 내용에 따라서 그 장절 표기를 조금씩 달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간의 이 거짓된 속성은 자신의 과오를 다른 사람 때문인 것처럼 변명하면서 자신의 과오를 은폐하려는 시도에서 볼 수 있는 면모입니다. 이것은 거짓의 또 다른 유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남자와 여자, 그리고 그들과 뱀, 그리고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수많은 사건들이 바로 이 거짓에 의해서 야기되는 인간의 비극을 다룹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간의 본성 중에 하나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7절에서 13절은 바로 이러한 본성을 보여주는 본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2장과 20장에 나오는 아브람의 거짓, 곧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인 아브람의 거짓은 바로 이러한 인간의 어두운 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이러한 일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샬롬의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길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뱀의 전략과 행동에서 드러난 것과 유사하게 신뢰의 파괴를 의미하며 이것은 사랑의 관계의 파괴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러한 거짓된 경향성은 인간의 본래적 특징임을 암시합니다. 본문은 다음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8절 보시면 두 남녀와 하나님과의 조우를 위한 배경적 설명이 다뤄집니다. 여기서 동산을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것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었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처럼 여기서 아도나이 엘로힘, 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두 번 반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강조합니다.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원하지만 결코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것. 우주 만물의 주관자, 그리고 우리 생사화복의 모든 주관자, 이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절대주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하나님의 이름의 두 번 반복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다음에 9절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첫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여기서 아도나이 엘로힘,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아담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묻는 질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 대답합니다. 아담은 하나님 앞에 벗은 몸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바로 여기에서 하나님과의 소원한 관계가 드러납니다. 이건 하나님과의 괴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11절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두 번째 질문에서 네가 벗은 몸이라고 누가 알려주었느냐? 네가 그 나무를 먹었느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두 번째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자 12절에서 남자가 대답합니다. 바요메르 하아담, 그 여자가 주어서 먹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 두 번째 질문에서는 남자와 여자의 소원한 관계가 언급됩니다. 이것은 또 하나의 괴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13절 A입니다. 하나님의 세 번째 질문, 아도나이 엘로힘, 아도나이 엘로힘께서 여자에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어떻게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13절 B 보시면 바토메르 하유샤, 그 여자가 대답합니다. 뱀이 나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이것은 다른 생물과의 소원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괴리입니다. 바로 여기 8절에서부터 13절 이 문단은 이렇게 세 개의 커다란 질문과 그리고 세 개의 대답을 통해서 인간사의 가장 본질적인, 적어도 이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핵심적인 관계의 문제, 여기에 대한 대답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남자와 여자와의 관계, 그리고 다른 생물과 사람과의 관계. 바로 이 모든 것이 바로 이 핑계와 의심과 불신으로 인해서 야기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세 개의 하나님의 질문과 세 등장인물이 나오는 대답 속에 이 남자와 여자의 핑계와 이 속에 담긴 모든 관계의 파괴, 특히 세 개의 핵심 관계입니다. 이것을 이 이야기 자체의 전개만으로 표출하는 고도의 문학적 특징이 담긴 그런 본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단락의 서두 8절에서 아도나이 엘로힘이 반복돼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죄를 지은 남자와 여자 앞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강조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대화에서 남자가 등장할 때 9절에서 아도나이 엘로힘, 다시 아도나이 엘로힘으로 다시 질문을 시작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자가 등장할 때 13절입니다. 다시 아도나이 엘로힘으로 질문하십니다.
그래서 이들과 하나님과의 온당한 관계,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이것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질문과 세 개의 대답을 통해서 세 핵심 관계, 하나님과 사람, 남자와 여자, 사람과 뱀, 자연과의 관계의 파괴. 자, 이것은 핑계가 보여지는 그런 관계입니다. 이건 서로 믿지 못하는 관계입니다. 이것은 사랑의 관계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와 같이 세 개의 질문과 세 개의 대답을 통해서 이야기의 전개 자체만 가지고 이와 같은 신학적 내용을 서술하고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매우 특별한 문학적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통해서 여기서 이 두 사람의 거짓된 인간 속성을 표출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런 서술적 설명 없이 이와 같은 문학적 장치만으로 신학적 내용을 표출합니다. 그래서 3장 1절에서 13절, 그리고 단락별로 보시면 1절에서 7절, 그리고 8절에서 13절. 이것의 또 하나의 중요한 주제는 바로 뱀과 인간의 거짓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거짓도 인간의 이러한 보편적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삭도 그러합니다. 창세기 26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야곱은 그 이름 자체가 거짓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27장 36절 아카브. 그리고 요셉은 현자의 모델입니다. 그의 고초의 시작점에서 형들의 거짓이 있었고 창세기 37장입니다. 애굽에서 감옥에 가게 되는 이유도 바로 이 거짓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39장. 그러나 요셉 자신도 형제들과 말을 할 때 창세기 42장에서 44장 거짓으로 형제들의 마음을 떠봅니다. 물론 그들을 시험해 보려고 했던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거짓은 거짓입니다. 애굽의 바로는 거짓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제하려 합니다. 출애굽기 8장 29절, 여기서 하탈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deceive 또는 cheat, cheating이라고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블레셋에 가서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창세기 21장 13절에서 15절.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 그리고 자기들이 판 땅의 값을 속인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10절. 이 모든 것이 다 인간의 거짓된 속성을 보여주는 말씀들입니다. 물론 여기서 일련의 거짓들, 아브라함, 이삭, 요셉, 다윗, 베드로의 경우처럼 어쩔 수 없이 저지른 것으로 이해할 수 있기도 합니다. 이것을 윤리적 융통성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특이한 점은 이러한 윤리적 융통성에도 불구하고 거짓에 대한 징벌의 말씀은 매우 명확하고 단호합니다. 이것은 십계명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6절, 그 다음에 23장 1절에 너희 이웃에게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레위기 19장에서도 언급됩니다. 레위기 19장 11절 12절, 도둑질하지 말라, 시기하지 못한다, 서로 이웃을 속이지 말라, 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를 하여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혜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에 하나가 진실과 거짓의 문제입니다. 잠언 6장 16절 보시겠습니다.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다. 교만한 눈과 거짓말하는 혀와 무지한 사람을 피 흘리게 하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꾸미는 마음과 악한 일을 저지르려고 치닫는 발과 거짓으로 증거하는 사람과 친구 사이를 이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잠언 13장 5절 보시면 의인은 거짓말하기를 싫어하지만 악인은 염치도 없이 수치스러운 일을 한다. 19장 9절 거짓 증인은 벌을 피할 수 없고 거짓말하는 사람은 망하고 만다. 잠언 26장 24절 남을 미워하는 사람은 입술로는 그렇지 않은 채 하면서도 속으로는 흉계를 꾸민다. 비록 다정한 말을 한다 하여도 그를 믿지 말아라. 그의 마음속에는 역겨운 것이 7가지나 들어있다. 미운 생각을 교활하게 감추고 있다 하여도 그 악의는 회중 앞에서 드러나기 마련이다. 함정을 파는 사람은 자기가 그 속에 빠지고 돌을 굴리는 사람은 자기가 그 밑에 깔린다. 거짓말을 하는 혀는 흠없는 사람의 원수이며 아첨하는 사람은 자신의 신세를 망친다. 자, 이 모든 것들이 다 거짓의 영역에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 거짓의 문제는 예언자들의 선포에서도 중요한 주제에 해당됩니다. 이사야 59장 3절에서 4절, 그 다음에 12절, 13절입니다. 이사야 59장 2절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 때문에 주님께서 너에게서 얼굴을 돌리셔서 너의 말을 듣지 않으실 뿐이다. 너희의 손이 피로 더러워졌으며 너희의 손가락이 죄악으로 더러워졌고 너희의 입술이 거짓말을 하며 너희의 혀가 악독한 말을 하기 때문이다. 공의로서 소송을 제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진실되게 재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헛된 것을 믿고 거짓을 말하며 해로운 생각을 품고서 죄를 짓는다. 그들은 독사의 알을 품고 거미줄로 옷감을 짠다. 그 알을 먹는 사람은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혀서 터지면 독사가 나올 것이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서 얼굴을 돌리시는 이유, 이스라엘 백성 너희의 손이 피로 더러워졌으며 너희의 손가락이 죄악으로 더러워졌고 너희의 입술이 거짓말을 하며 너희의 혀가 악독한 말을 하기 때문이다. 공의로서 소송을 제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진실되게 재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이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얼굴을 돌리시는 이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9장 3절 보시면 이렇습니다. 내 백성이라는 것들은 활을 당기듯 혀를 놀려 거짓을 일삼는다. 진실은 없고 그들의 폭력만이 이 땅에서 판을 친다. 참으로 그들은 악의 악을 더하려고 돌아다닐 뿐 내가 그들의 하나님인 줄 알지 못한다. 나 주의 말이다. 9장 4절 보시면 친척끼리 서로 거침없이 사기를 치고 이웃끼리 서로 비방하며 돌아다니다니 너희는 서로 이웃을 조심하고 어떤 친척도 믿지 말아라. 누구나 이렇게 자기 이웃을 속이며 서로 진실을 말하지 않고 있다. 그들의 혀는 거짓말을 하는데 길들여져 있다. 죄 짓는 일을 그치려 하지 않는다. 9장 6절 서로 속고 속이는 일을 되풀이하면서 기만 가운데 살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알려고 하지 않는다. 나 주의 말이다. 9장 7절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보아라, 내가 내 백성을 금속 단련하듯 단련하며 시험하여 보겠다. 내 백성이 악을 저질렀으니 죄 많은 이 가련한 백성을 내가 달리 어떤 방법으로 다룰 수 있겠느냐. 내 백성의 혀는 독이 묻은 화살이다. 입에서 나오는 말은 거짓말뿐이다. 입으로는 서로 평화를 이야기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서로 해칠 생각을 품고 있다. 이러한 자들을 내가 벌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이러한 백성에게 내가 보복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9장 3절 보시면 참으로 그들은 악의 악을 더하려고 돌아다닐 뿐 내가 그들의 하나님인 줄 알지 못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인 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삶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죄를 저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장 6절 보시면 서로 속고 속이는 일이 되풀이하면서 기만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알려고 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정반대의 삶, 그것은 서로 속고 속이는 일을 되풀이하며 기만 가운데 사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백성의 혀는 독이 묻은 화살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은 거짓말뿐이다. 이러한 자들을 내가 벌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이러한 백성을 내가 보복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와 같이 샬롬의 삶, 샬롬의 관계를 파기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파기한 그러한 삶의 모습, 그러한 불행의 모습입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러한 죄는 언약 파기의 죄. 그래서 언약 파기를 한 죄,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약을 파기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거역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배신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호세아 4장 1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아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주님께서 이 땅의 주민들과 변론하신다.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 있는 것이라고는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다. 살육과 학살이 그칠 사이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땅은 탄식하고 주민은 쇠약해질 것이다. 들짐승과 하늘을 나는 새들도 다 야위고 바닷속의 물고기들도 씨가 마를 것이다. 바로 이런 징벌의 원인은 그 땅에 진실이 없고 사랑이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 이런 것이 난무하는 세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런 모든 행악은 결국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과 같다. 바로 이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시편 34편 11절 이하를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시편 34편은 1절에서부터 7절까지는 감사의 내용을 주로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절 이하 본문에서 여기서 지혜의 말씀을 담고 있는 그런 특별한 시입니다. 시편 34편 11절서부터 보겠습니다. 젊은이들아 와서 내 말을 들어라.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인생을 즐겁게 지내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냐? 좋은 일을 보면서 오래 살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은 또 누구냐? 네 혀로 악한 말을 하지 말며 네 입술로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악한 일은 피하고 선한 일만 하여라. 평화를 찾기까지 있는 힘을 다하여라. 주님의 눈은 의로운 사람을 살피시며 주님의 귀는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신다.
주님의 눈은 의로운 사람을 살피시며 주님의 귀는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신다. 주님의 얼굴은 악한 일을 하는 자를 노려보시며 그들에 대한 기억을 이 땅에서 지워버리신다. 의인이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시고 그 모든 재난에서 반드시 건져주신다. 18절 보시면 주님은 마음 상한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낙심한 사람을 구원해 주신다. 의로운 사람에게는 고난이 많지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에서 그를 건져주신다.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 이것이 바로 이와 같은 삶의 모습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혀로 악한 말을 하지 말며 네 입술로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13절, 14절 악한 일은 피하고 선한 일만 하여라. 평화를 찾기까지 있는 힘을 다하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다. 이것이 바로 의인의 길이며 의인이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신다. 19절 보시면 의로운 사람에게는 고난이 많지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에서 그를 건져주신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악한 속성과는 정반대의 속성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시편 5편 4절에서 6절 그리고 민수기 23장 19절입니다. 여기서 시편 5장 4절에서 6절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죄악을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악인은 주님과 어울릴 수 없습니다. 교만한 자들 또한 감히 주님 앞에 나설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악한 일을 저지르는 자들을 누구든지 미워하시고 거짓말장이들을 멸망시키시고 싸움쟁이들과 사기꾼들을 몹시도 싫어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히브리 본문 보시면 תאבד דוברי כזב איש דמים ומרמה יתעב אדוני. תאבד 멸망시킬 것이다. אבד 멸망하다. 여기서는 PL형입니다. PL 2인칭 남성 단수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은 דוברי כזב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איש דמים ומרמה, איש 못 못하는 사람, דמים 피를 흘리는 사람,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 포악한 사람, 그리고 ומרמה 거짓을 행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은 יתעב אדוני, 여호와께서 תעב 하신다. 여기서 יתעב이라고 하는 말은 תעב, 이것은 detest 또는 abhor. 그래서 이건 아주 가증스럽게 여기신다. 이것은 아주 싫어하신다. 증오하신다. 이런 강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싫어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표준새 번역으로 다시 보시면 거짓말쟁이들을 멸망시키시고 דוברי כזב, 싸움쟁이들 איש דמים, 사기꾼 איש ומרמה, 이러한 사람들을 몹시도 싫어하신다. יתעב אדוני, 여호와께서 이러한 사람들을 싫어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보시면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려고 하는 사람은 혀를 다스려 악한 말을 하지 못하게 하며 입술을 닫아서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 하여라. 에베소 4장 21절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대로 그분에 관해서 듣고 또 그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으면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4장 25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을 버리고 각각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말을 하십시오. 우리는 서로 한 몸의 지체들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 그리고 27절 22장 15절에 역시 동일한 의미의 가르침이 선포됩니다. 22장 8절 보시면 그러나 비겁한 자들과 신실하지 못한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마술쟁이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들이 차지할 몫은 불과 유황이 타오르는 바다뿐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22장 12절 이하 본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보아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시작이며 끝이다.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차지하려고 그리고 성문으로 해서 도성에 들어가려고 자기 겉옷을 깨끗이 빠는 사람은 복이 있다. 개들과 마술쟁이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을 사랑하고 행하는 자는 다 밖에 남아있게 될 것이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상숭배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그리고 거짓을 행하고 거짓을 사랑하고 행하는 이 모든 자들은 다 밖에 남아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은 이와 같이 뱀의 거짓과 사람의 의심과 불신의 문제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파괴를 시작으로 인간의 죄를 다룹니다. 그리고 이 의심과 불신의 문제를 통해서 역설적으로 믿음과 신뢰의 중요성, 그리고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이 우리 신앙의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과의 인간의 온당한 관계, 그리고 인간의 거짓의 문제를 다룹니다. 창세기 3장 8절에서 13절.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인간과 인간, 인간과 다른 생물들 간의 관계 파괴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거짓된 본성의 문제를 장황한 서술적 설명 없이 간명하게 이야기 전개의 형식으로 다루면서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가 라고 하는 문제를 다룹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독특한 그러나 히브리적 문학 장치들과 인간 이해를 바탕으로 전개하고 있는 특별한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